어, 오늘은 또 이걸 하게 되네요.
감사합니다.
어, 오렌지 설빙님 끝났습니까?
나는 나에게
이거 사고 있어.
여러분, 제가 있잖아요.
아니 뭐합니까? 다이아를 쓰면 안 돼요.
그 2편은 제가 목소리가 빠를 거예요.
다이아.
안 빠를 수도 있는데 혹시 몰라서 16분을 넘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일단은 또 하시고
64레벨.
어, 기다려. 2초, 1초.
망망망망망망망.
이렇게 합니다. 아, 근데 같이 먹어야죠.
아, 일단 뜯어 뜯어주세요.
그거 맛없어요, 저.
이쑤시개 갖고 올까요?
네.
정말 이쑤시개가 여기 있습니다.
걸로다가 얘, 얘 아까 걔구나.
이쑤시개가 여기 숨겨져 있습니다. 색은 다 똑같아요, 거의 다.
우와.
진짜요? 우와, 신기하네요.
노란색, 초록색, 빨간색.
오빠 이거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아, 여러분 이것 봐봐요.
네. 나
전투훈련 같잖아요. 뭐, 무슨
오렌지 설빙님
이게 이
색깔 할래요?
다음에 접니까?
이거 더 나?
네.
오, 오렌지 색깔 할 거예요?
네.
어, 전리품 상자 얻었네요.
저는
네.
꺼내보세요.
지금 끝내도 돼요?
어디요?
내가 2등이야 오빠.
이거. 게임 나가주잖아.
모두의 마블에서
깜짝아.
오, 귀여워요.
아, 이거 엄청 오래 걸리네.
2등.
이거
아 아니구나 소원이 오빠.
스마일 치즈 최고.
저는 빨간색입니다.
아
이제
어
포켓몬에서 내가 2등이야.
시작하시죠.
어떻게 시작해요?
네?
됐다.
기다려야 돼요.
우와, 시세 생겼어.
연습 전투 진입 중?
오, 야, 오, 야, 이상해.
원래 이상해요. 그래서 그거 안 하잖아.
언제까지 할 거야?
나 얘.
아 기다려 이거.
음, 안 했던 애를 한번 해볼까요? 얘 여자야?
어?
어.
걔 스나 같은데요?
아, 얘가 스나야? 어, 나, 나 스나 못해.
아 내가 왜 다이아를 이거
순아 여기 있잖아 이렇게.
나 스나 못해. 얘 여자야?
음 그래
아니요, 남자예요.
남 근데 여자 같아.
사, 사, 안 돼.
예쁘지 않나?
내 거야서 안 돼.
여자일 텐데?
네 거 사.
얘,
걔가 오버워치
아닐 수도 있나?
아니 나는 다이아가
주인공입니다.
얘?
없단 말이야.
네, 아니요, 그 옆에요.
얻어.
얘?
아니요, 저거요. 처음에 해보죠.
네 거야.
이거 좀 따주세요.
요거?
네.
아니야 괜찮아.
얘, 얘 세?
오 이거 예쁘다.
어, 얘 세진.
안, 안 해봤으니까 한번 해볼게요.
네, 지더라도.
어? 그거는 괜찮아요. 그거 괜찮아요. 꽤.
이건 뭐야?
랭키즈 음.
그것도 공격 있어요. 그건 공격 있어요.
우와.
어, 걔, 걔가 스나 같은데요?
어. 다이아 말고.
모르겠어요. 다 쓰나 같은데.
몰라.
거의 스나가 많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쓰나로 쏘는 건 아닙니다.
네 걸로 사라고 그래.
그
어, 토르망치
다이아
쓰랑 막 똑같은 건 아니고요, 여러분.
같아요.
근데 이건 마법이야, 얘는?
그럼 오빠 너도 그거 알았어.
아니요, 얘도 공격할 수 있어.
아, 확인 안 누르고 있었네? 어머.
나중에 꺼줘.
나 바본가 봐.
헐. 미안해, 얘들아. 내가 확인 안 누르고 있었네. 시작한 거니?
아, 오빠.
아, 연습.
연습 전투네요?
이제 그거 배터리 갈아야 돼.
아, 연습이야?
그러니까요.
근데 있잖아 25분을 안 넘어 저거는.
연습 전투예요, 왜 하필이면?
오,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야.
잘 먹겠습니다. 먹을게요.
설치!
응?
에라이. 어, 또 드셨어요?
네.
저도 하나만 주세요.
아, 이거, 이, 연습 게임이었고요. 지금이 완전한 게임입니다. 지금이 완전한 게임입니다.
응, 나 얘, 여, 여스나라고 했죠. 아, 매워! 이거 왜 이렇게 매워, 갑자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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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남자도 해보세요. 왜 계속 여자만 해?
근데 남자 한 적 있는데? 아주 많아.
그래?
음, 얘를 해볼까요?
나도 여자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여자 센 애들도 많아.
겐지?
겐지, 겐지,
예, 우리 오빠가 겐지 하려고 다른 사람들이 한 거야. 그래가지고 우리- 우리 오빠 다른 거 있잖아.
어, 겐지다.
겐지만 좋아해?
나 오늘 남자 처음 해봐. 아, 오늘 처음 한 거지?
나 오늘 처음은 아니지만
나 오늘, 어, 나 농구공. 야, 나 이거 해줘.
못해요, 그거.
나 이거 해줘!
점프해봐.
못해요.
자, 저기요, 무엇입니까?
됐다. 오빠 충전해.
아!
여기 올라가고 싶지 않아?
못 올라가요.
어떻게 올라와?
음.
5, 4, 3, 2, 1.
봐봐. 엄마 되겠네. 앞으로 눌러봐. 앞으로.
전투 시작입니다.
이게
응.
해야지.
내가 아, 여, 여기 올라가고 싶잖아?
전투 시작입니다.
응.
점프 눌러. 잠시만 여기는 성공할 수 없어.
엄마. 아니.
네.
근데? 왜 여기에서는 따가웠지?
음.
여기?
그러니까 따끔했지?
아, 음, 여기 게도 해보자, 여기 게.
여기는 왜 안 따끔하지? 왜?
응.
전기 그거 있어.
응?
어디에?
올라가지?
여기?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야. 올라갈 수 있는 데만.
음, 점프.
음, 그런 거. 안 되는 데는 안 올라가지는 거야. 왜냐? 거기 못 올라가는 거야.
오빠 설마
우와, 얘, 얘 왜 이렇게 빠름? 뭐야, 얘 왜 이렇게.
우리 오빠 겐지로 아까 전에 이겼잖아.
그 안으로 들어가면 죽는 건가요?
그래, 어, 나.
겐지로 빨리 이기는 거야.
여기 안에 들어가면 죽어요?
조금만 충전했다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그런 거 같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요?
얘들아, 아무나 들어가봐. 어, 내가 죽였어. 한 명 내가.
이걸로도 공격해.
이거?
응.
메이 안녕? 너 죽일 거야! 아, 나 미친 것 같아. 내가 죽였어! 내가 안 죽었는데.
누나 내려가봐 다시 살아나니까.
아, 매워. 싫어.
나도 매워.
시간 낭비하기 싫어.
근데 맛있다. 응, 근데 닭강정보다 우리 아빠 거 안
맛없어요.
아.
매운데?
야 이거 안 돼.
누나 쬐끄만 거 먹어.
우리 아빠가 해준 갈비 그건 자체가 안 매워 나는.
그거 매워?
뭐 갈비?
아니 그거.
음, 맵지?
진짜? 매워.
어디야, 뒤치를!
우리 아빠가 매운 갈비 해준 거 있거든?
어, 아, 나 죽었어.
어제? 근데 안 매웠어. 충신이 좀 맵대.
아, 쟤그 나지.
근데 이것보다도 안 매워.
아, 쟤 왜 나만 죽이냐?
달아.
뒤질라고.
맛있겠다 그러면.
아니 계속 먹으면 매워져.
응, 맛있었어.
음, 더블 점프 되네?
2층 어, 아주머니도 와가지고 먹고 그랬는데
5시 51분이야.
벌써 6시 다 돼가네. 시간 빠르다.
저기 팔 좀 치워주세요.
죄송해요.
괜찮아요.
시간 빠르다.
이제 이거 돼? 몇 시라고요?
오빠 이것 좀
52분이요.
아, 알겠다.
해주라.
맛있습니까?
빨리.
52분이요? 5시?
네.
장애
5시라고?
네.
장애물들을 피하고 어 뛰어 뛰어 뛰어.
그렇네.
이렇게 하는 거야.
6시 다 돼가요. 어떡해요?
난 점프만 하면 이렇게 땅 누르면 점프해줘.
님 어떻게 할 거예요?
이렇게
이제 접니까?
쉽지?
떨어진 거
재밌지?
이제 저 압니까?
나
그거 빨간색인데 사실은.
저, 저 차례입니다.
아, 나 엄청 많다.
오렌지 설비님, 저 차례예요.
아, 이걸로 눌러.
오렌지 설비님, 저 차례예요.
저거 어떡해?
너네 둘이 내일도 올길라?
처음 할 때부터
저 차례예요, 오렌지 설비님.
진짜 너네 둘이 내일 안 올 거잖아 우리 집.
건데?
이거 할 거야 또?
괜찮아.
하고 싶어.
다시 살아나는.
된다면. 해도 된다면 하고 싶어.
해주는데. 근데
응, 공에 박혔어.
누나, 내 차례야. 누나, 누나.
아, 한 번만 하자.
아이, 못했는데. 누나 그거 하면 난 못하는데.
인지충.
어? 잠깐만. 어디 간 거야?
아.
아니야 이거. 아 이거는.
음, 내가 많이 죽였다.
잠깐만.
와, 야, 겐지가 쉽네. 아, 쉽단다. 잘 되네.
형아한테 전화 왔는데 누가 그만하래. 시간 많이 됐대.
알았어.
어, 난 못했는데. 어.
미어 스타다.
여러분, 이제 그만하래요. 너무, 어, 안 돼. 어, 다음에 만나요. 빠이빠이.